명량대첩축제는 한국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인 명량해전을 기념하기 위해 매년 열리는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이순신 장군의 불멸의 해전으로 일본 수군을 물리친 역사적 사건을 기념하며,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함께 참여하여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명량대첩축제는 단순한 기념행사를 넘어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축제 일정은 구월 십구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축제는 해남과 진도에서 열리며 다양한 프로그램과 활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축제의 주요 장소인 울돌목과 진도대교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로, 축제 기간 동안 더욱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전통 음식 체험, 역사 전시회, 청소년 댄스 및 가요 경연대회 등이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댄스 가요 경연대회는 전국의 젊은이들이 참여하여 그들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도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많습니다. 축제에 참여하고자 하는 분들은 사전 등록이 필요하며, 자세한 사항은 명량대첩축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축제 기간 동안 안전을 위해 유의사항을 잘 숙지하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량대첩축제는 단순한 역사 기념 행사가 아닙니다. 이 축제는 지역사회의 결속을 다지고 한국의 전통 문화를 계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축제를 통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명량대첩축제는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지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나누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